앵보뿅! 이러고.
님한테
잠깐, 피젯멍. 피젯멍 이리 와! 피젯멍 이리 오세요. 여기, 자, 다 같이 모여요, 저기서.
들립니다, 공주님.
앵보뿅!
벌써부터 이쁨 받으려고 지금.
다 왔네, 다 왔어. 이제 오늘 룰이 있어요. 우리 피카냥과 앵보뿅. 우리 여러분들은 말할 때 이제 뿅과 냥을 붙여야 돼요.
아, 앵보뿅 돌아왔다 뿅.
어서 와, 뿅. 어서 오세요, 뿅.
빌어먹을. 공주님 오늘 최선을 다해 모시겠습니다 뿅.
아, 좋아, 좋아. 나는 이제 백설공주니까 동물 친구들을 집사로 하는 그런 느낌인 거야, 알겠지?
나이 30 처먹고 뿅뿅거리다니.
아, 알겠습니다, 냥.
아니, 무슨 소리야.
죄송합니다 뿅.
5살인 걸로 하자.
아닙니다 뿅.
냥냥.
이거 그냥 헛소리입니다 뿅. 죄송합니다 뿅.
좋아, 좋아.
갑니다 뿅.
좋아, 좋아. 얘들아, 가보자.
공주님! 공주님 가겠습니다 뿅.
가서 만나. 얘들아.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뿅.
좋아, 좋아. 근데 우리 피젠멍 어디 가니? 피젠멍 잘 따라와야 돼.
아, 냥.
알겠습니다 뿅.
이렇게 내려가자. 얘들아.
피카온 양 좀 더 자신 있게 얘기하라 뿅.
맞아. 피카냥. 이렇게. 여깁니다, 냥.
아, 냥냥.
이렇게. 아, 그리고 피카냥은
좀 적응이 필요하다, 냥.
<laughs>
저건 빨리 해야 된다 뿅.
우리 피카냥은 오더를
저건 빨리 해야 된다 뿅.
우리 앞에
내려줘야 된다. 알겠지?
여기 적군이다 뿅.
아우씨, 몇 명이야, 얘?
적군이다 뿅.
적 많이 된다, 냥.
더, 어떡하지?
여기 적군이다 뿅.
얘들 총 들고 싸워!
좁혀야 된다 뿅.
총 들고 싸워, 얘들아!
아니 근데 공주다 뿅.
아, 맞아. 아,
공주한테 총 맞기 싫다 뿅. 살려달라 뿅.
<laughs> 조심해, 얘들아, 조심해.
아! 여기 뒤에 적군이다 뿅.
아, 야, 야!
야, 공주를 건드리지 말라 뿅.
야!
아니, 괜찮아.
<laughs> 잠깐만!
뿅.
아마체!
공주님, 저쪽 공주님 땄습니다.
세상에!
저쪽, 아, 잠깐만.
공주를 건드리지 말라 뿅.
공주님, 공주님 살려주십시오.
공주 살려주십시오.
아니, 주먹으로 헤드샷이 나는 게 실화냐?
공주!
죽이게 죽이게.
살려주시오 뿅.
야, 다운 공주! 나한테서 아마체를 뺏어가놓고 지금 나를 죽이기까지 한단 말이야,
제가 공주의 뇌를 뽑겠습니다, 공주님.
한 명 누구게?
다모무! 아니, 옆나라
우리 다운공주님밖에 없어요.
내 알이 내려올지어다.
공주는 뭐 취급도 안 해준단 말입니까?
미르님 고생하셨습니다.
그러지 처형이다.
어떡해.
공주님, 저희 조졌습니다 뿅.
뿅! 앵보뿅. 우리 조졌다. 어떡하냐.
제가
내가.
이거
어떻게든 살려보겠다, 냥.
좋아, 좋아.
피카온 양 끝까지 살아남기만 해.
우리 피칸양은 할 수 있어.
알겠다, 냥.
공주님,
응.
저희 시작하자마자 뒤지게 맞았는데 어떻게 합니까 뿅?
응. 야, 이게 얘들아, 너네가 쫄 필요가 없는 것 같아. 내가 해보니까, 내가 맞아보니까는 주먹으로도 헤드샷이 뜨더라.
맞습니다 뿅. 그래갖고 제가 그 미르 주변에 있는 사람 아마데우스체 주먹으로 그냥 머리 뭉개놨는데 미르 공주 아무것도 못하고 죽었습니다 뿅.
<laughs> 나 이제 퍼스트 킬 당해가지고 좀 슬프니까 우리 귀여운 앵보뿅에 츄 가와이 그때 들어야겠는데.
그거 진짜 듣고 싶은 거냐 뿅?
응, 그럼.
좋습니다, 멍. 좋은 것 같습니다, 멍.
빌어먹을.
자, 아, 한국, 잠깐만, 뭐 빌어먹을?
헛소리다 뿅. 아, 그거 말고.
헉, 잠깐만, 어떻게
아닙니다 뿅. 아닙니다 뿅. 아닙니다.
동화 속 동물이 그런 심한
까라면 까겠습니다 뿅.
아주 그냥.
말을, 말도 안 되는 소리. 다시.
아닙니다 뿅. 죄송합니다 뿅.
그렇지. 예쁘고 예쁘고 귀여운 말만 해야지.
죄송하겠습니다 뿅.
아, 나 지금 너무 슬프니까 이 슬픈 마음을 좀 달래줘.
알겠습니다 뿅. 에코 들립니까 뿅?
응. 아, 들린다, 들린다. 좋다.
알겠습니다 뿅.
와, 들립니다, 멍. 들린다, 멍.
그럼 노래 소리도 들리는지 확인 좀 하겠습니다 뿅.
다냥.
응, 좋아, 좋아. 아, 본격적이네. 너무 잘했다. 세상에, 세상에.
우리 공주님 처음으로 총 맞고 뒤져버렸기 때문에, 주먹으로 뒤져버렸기 때문에 제가
뭐?
저기 예쁜 말 쓰라고 했지, 앵보뿅.
위안, 총 맞고 가버리셨기 때문에 지옥으로. 아, 이 얘기도 안 됩니까 뿅?
아니, 안 되지. 그 꽃 따러 갔다 해, 그냥.
아, 또 따라갔기 때문에.
아, 또 따라가셨다.
응.
되게 깐깐하네 뿅.
아, 잠깐, 뭐가 깐깐하다고?
나 이제 노래 들리는지 아닙니다 뿅. 아닙니다 뿅. 죄송합니다 뿅.
어, 좋아, 좋아. 다시 해봐.
그 피칸냥이를 위한, 그리고 우리 죽어버린 공주님을 위한 노래 부르겠다 뿅.
내 슬픈 마음을 좀 달래줘.
알겠습니다 뿅. 좀만 기다려라 달라 뿅.
응?
가보겠습니다 뿅. 빰빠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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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바바. 이거 간주 뒤지길라 뿅. 뭐야?
<laughs> 아, 즐겁다, 즐거워. 아우.
따다다다.
저희 생존은 피칸 양이가 알아서 할 겁니다.
살아남아라 피카냥!
생존은 피카냥.
피카냥 제대로 보여주라 냥!
좋아.
뿅. 갑니다. 날씬하고 쫙 빠진 섹시한 니 난 토끼예요.
옳지, 옳지.
날씬하고 쫙 빠진 섹시한 난 토끼예요.
와,
탱탱한 힙업 난 토끼예요.
옳지, 옳지.
슈퍼모델 1급 몸매야 난 토끼예요. 동화 속에 난 항상 와우와우와우 깜찍하고 큐티.
어우, 큐티해.
역시 우리 프레멘 음악대 1.
하지만 난 도도하고 하이힐이 어울리는
역시 프레멘 음악대 대장다워.
앵보뿅 시체는 어디 있냐? 어, 있다냥?
섹시함의 얼짱한 숙녀야.
아마 그 주변 안쪽에 있는데 바깥 좀 더 내려가야 될 거야.
여기까지 부르겠다 뿅. 내 노래소리로 공주님의 기분이 나아졌다면 그걸로 개이득이다 뿅.
아, 아, 너무, 너무 행복하더라.
공주님, 우리 앵보 토끼를 공중 악사로 하는 거 어떻습니까?
응. 아, 그치. 아, 맞아, 맞아. 내,
365일 내내 주크박스를 트는 겁니다. 멍.
좋지, 좋지. 내 주크박스지.
왜 305일 65일 내내 그 주당을 챙겨줄 거 아니오 뿅.
<laughs> 자, 이제.
어?
공주님의 용안을 바라볼 수 있는 게 그것이 혜택이다, 멍.
어떻게 24시간 그 밥도 안 주고 월급도 안 주는데 뭘 어떻게 그걸 왜 시켜? 뿅.
<laughs> 잠깐만, 잠깐만.
어어어.
토끼는 그렇게 역전되는 거 아니라 했지.
안 그래도 다른 쪽에서 컨셉 부여받는 거 봤는데
어.
노예다, 노예.
약간 토악질 나오는 거 좀.
<laughs> 잠깐만, 동화 속 토끼는 토악질 하면 안 된다고 했지 내가.
미안하다 뿅, 미안하다 뿅.
귀엽고.
가끔 그 악귀가 좀 몸에 들린다 뿅.
안 돼, 안 돼. 아이고, 애가 독사과를 잘못 처먹었나 보네. 어떡하니.
요즘 고민이 하나 있습니다 뿅.
뭐지, 우리 앵보뿅?
예, 공주님이 먹고 남긴 음식들을 저희가 야무지게 먹고 배를 불리는데 요즘 공주님이 입맛이 좀 돌았는지 남은 음식이 없다 뿅.
아니, 맞아? <laughs> 아니, 공주님이 입맛이 돌면은 이거 좋은 거지, 이거, 이 자식아. 어? 공주님이 입맛이 돌아서 다 먹으면 좋은 거, 좋아, 기뻐하지 못할 망정.
<laughs>
지금 배고프다고 찡찡거리는 것이니?
좀만 남겨달라 뿅.
어, 배고파?
배고프다 뿅.
알겠어, 알겠어. 다음에 이제 내가 또 육식이잖니? 야채는 남겨두도록 할게.
고맙다 뿅. 고맙다 뿅.
<laughs> 토끼는 당근을 먹어야지.
공주님 육식하냐 뿅?
나 육식이야.
아, 역시 청룡은 다르다 뿅. 역시 사실 이 말을 칭찬하려고 내가 그 물어본 거다 뿅.
<laughs>
똥간 들어가라 뿅. 똥간에 숨어있어 뿅.
어머, 얘들아, 너무 잘했다.
자전거 하나 있다냐? 자전거 하나 지금 주워서 밖에 펴놓으라냐?
오, 폭폭폭.
펼쳐놓냐.
어?
아,
아이고!
안 보인다, 안 보인다.
밖에 누구 있다냐? 거기 있다냐?
주먹을 치러라 뿅.
아, 안 돼!
아예 안 돼.
아, 미안하다.
피카냥 도망가! 피카냥!
가겠다냐?
아,
피카냥 도망가!
도망쳐.
시간 벌었다 멍, 시간 벌었다 멍.
피카냥! 그렇지!
피카냥.
우리 피카냥 할 수 있어.
피카야 달려. 안 돼.
달려, 너밖에 없어.
피젠멍.
어머, 피카냥 거기 앞에 사람 너무 많다. 어머.
아니, 사람, 아니 전부 사람 있다냐?
<laughs> 어떡하냐.
달려라, 달려라.
큰일 났다냐?
아니 근데 피젠멍 그 왜 그 마체테 들고 있었는데 왜 주먹으로 싸웠냐 뿅.
아, 폐기 눌러버렸다 멍.
아, 그 좀 마음 급해지면 그럴 수 있다 뿅.
<laughs>
아,
우리 고양이가 살기엔 너무 척박해.
이런 이런.
그래도 우리 피카냥이가 스트리트 출신.
조심해라 뿅. 그치만 길냥이 거기 가면 안 된다 뿅.
아, 나, 오, 이렇게 된 이상 피복동으로 간다. 피복동 메타. 달려, 달려, 멈추지 마.
어머, 어머, 어머.
내가 어떻게 노래라도 불러주냐 뿅.
아니,
저 불어오는 바람
이속 버프 걸어주라 멍.
사람이 너무 많다냐?
속을 헤치고 우리는
잠깐만, 너무 많아, 너무 많다.
그래서 자기들끼리
언제나
우리 피카냥, <laughs> 우리 피카냥,
싸운다 멍. 자기들끼리 싸운다 멍.
피카야
우리 피카냥 조심해.
제발, 제발, 피카냐.
우리 피카냥, 우리 피카냥이 지금 통나무를 오지게 들고 있다.
피카야
어떡하니?
달려라, 달려라.
피복동
피복도.
피복동 달려야 돼.
<laughs>
아, 멈추면 죽는다냐?
멈추지 마.
피복동 달려 끝까지 달려. 멈추면 죽음이야.
멈추면 죽는 거야. 멈추면 죽어.
우리에게 멈추면 죽음뿐이야. 공주님을 뵐 면목이 없어.
잘할 수 있어, 얘들아.
피복동 살아남아야 돼. 네가 미르 공주님의 자존심이야.
너가 내 자존심이다.
그래도 살아남아야 된다냐?
일어나라, 온냥이.
피카냥, 피카냥 알 터지겠다.
일어나세요.
어떡하냐.
<laughs> 피카냥 하반신이 슬슬 슬슬 평타다가 이뤄지고 있다 뿅.
저기 싸운다냐?
이러다가 고양이가 아니라 살기 되겠다냥. 아, 멍. 아, 내가 고양이가 되고.
<laughs> 우리 피카.
안돼 피카냥 충성해야 된다 뿅.
안 된다.
내 와중에 31명 남은 거 실화냐, 얘들아? 어머, 세상에.
멈추지 마, 멈추지 마.
멈추지 마, 멈추지 마.
근데 우리 상위권이다 뿅.
우리 상위권이야,
우리 상위권이다 뿅.
상위권이야, 상위권이야.
상위권이야. 미쳤다. 세상에.
피카냥
그렇지 뿅. 멈추지 말고 달려라 뿅.
달려.
여기서 한번 멈춰도 될 것 같다냐?
살짝 쉬어, 살짝 쉬어.
피카냥, 살짝 쉬어라. 아, 그 사타구니 한번 확인하고.
<laughs> 땀 차겠다. 어떡하니. 어머, 뒤에, 뒤에,
뛰어, 뛰어!
뒤에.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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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가렴.
<laughs>
어머, 세상에.
네.
어머.
저 뭐야, 저거.
아니, 옷이랑 무기를 입고 있다냐?
어머, 어머, 어머. 안 돼, 안 돼, 안 돼.
도망가라 뿅!
공중가 보다.
도망가라 뿅!
피카냥 조심해.
차라리 물속으로, 차라리 물속으로. 아, 아닌가?
이든 들어가지 마라. 이든 들어가지 마라 뿅.
아, 일단 도망. 일단 도망.
우리 피카냥 눈치 좋다 뿅. 고양이기 때문에
고양이 센서.
고양이 센서로 주변에 있는 적들을 다 확인한다 뿅.
그렇지, 그렇지.
조심해라 뿅. 조심해라 뿅. 총 들었다 뿅.
총 들었다, 총 들었다.
오, 저것도 못 보냐 뿅. 그래. 아싸리 바닷속으로 들어가라 뿅.
모르겠다.
좋은 생각이다 뿅.
토끼가 용궁으로 들어갔다는 건 들어봤어도 고양이가 들어간 건 처음 보나 멍.
<laughs> 우리 피카냥이가 물속성이야.
퓨전 동화라고 있지 않냐 뿅. 저 박살났다.
이걸 아무도 몰라?
난리 났다 뿅. 숨 쉬어라 뿅.
어이.
와, 저 난리 났다 뿅.
<laughs> 생존력이 거의 요괴야, 요괴.
아, 아늑하다냥.
어떻게 했어?
아, 고양이가 원래 목욕 싫어하지 않냐 멍.
와,
아,
목욕 되게 좋아하네 멍.
공주님 우리 사기권이다 뿅.
야, 우리 상위권이야.
와!
야, 우리 살아남겠어.
와, 13등이다 멍.
<laughs> 가보자, 얘들아.
온다, 온다.
미쳤다 뿅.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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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저기서 싸운다, 자기들끼리.
야, 자기들끼리 싸운다, 야. 야, 우린 가만히 있으면 되겠다, 얘들아. 잘했어, 잘했어.
<laughs>
우리 피카냥 괴롭히지 마.
피카냥 총알 다 피한다 뿅.
야, 우리
오, 피카냥 총알 다 피한다 뿅. 큰일 났다 뿅.
피카냥
도망쳐라 뿅.
비상, 비상!
탄다, 탄다.
비상!
우리 피카냥 탄다.
그냥 연막탄 메타로 간다 멍.
모른다 뿅. 모른다 뿅. 모른다 뿅.
<laughs>
바보다 멍.
뭐야?
이걸 몰라?
<laughs> 도망쳐라 뿅.
너도 바보다 멍.
안 돼!
봤다 뿅. 안
아!
피카냥 너무 잘했어!
돼!
5위다, 5위! 5위다 멍.
오이다, 오이!
피카냥 5위다!
와.
피카냥!
5위!
너무 잘했다 멍. 오!
최고의 고양이였다 뿅.
와. 내가 본 고양이 중 최고 같다 멍.
세상에 이걸 끌어올렸네.
와.
진짜.
최고의 고양이였다 뿅. 일단은 왁구청 방송 좀 보겠다 뿅.
아, 알았다 멍.
너는 내 자랑이다.
나도 보러 가겠다 멍.